나 너 싫어! 나 너 싫다고! 나 저거 루이지 저거 진짜 차단할까봐. 지금 일부러 점수 깎아 내려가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 제일 재밌어 하는 게 뭐야? 턱걸이 하는 거잖아요. 자, 그래서 5,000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참재미, 수문장 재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못하고 있는데 52층이지 않으셨나요? 일부러 내려가고 있어요. 연패는 한 지금 3연패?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오늘은 렉 상황이 별로 안 심각해서 좋다. 가끔씩 겁나 심할 때도 있는데. 아, 되냐? 띠용! 오케이! 나쁘지 않아요. 들어가고. 버섯! 안 주네? 계속 달릴 거라 생각을 하면은 제발! 아직! 오케이! 너만 죽으면 돼. 근데 맵이 끝날 것 같더라. 나까지만! 아! <laughs> 왜 터치를 못해? 아니 그거 하나 못 기다려줘? 뭘 힘내요? 너도 못 들어갔으면서. 그 정신건강이 이롭지 않을까? 쟤 무슨 스트리머 누구 있어요? 저 마리오랑 루이지 저렇게 생긴 애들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방송하는 사람인가? 밥로스 금발 버전? 밥로스라고 하기에는 너무 조그만하지 않나 얘가? 얘네들 뭐하냐? 아, 던졌다. 나만 깰 수 있다. 어디야? 여기야? 나이스. 뭐 주냐? 압도적 1등. 좋아요. 내려와. 그 사실 이거 필요 없지 않을까? 이거 치면 더 큰일 나는데? 난 그렇게 생각해. 와, 이거 어떻게 가냐? 아!
오케이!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내가 마음을 먹으면 이 정도 다 해. 너무 지는 것만 보여주길래 <laughs> 이걸 아무도 안 치네? 저 파란 점선 밟을 수 있는데 뭘 파란 점선을 밟아요! <laughs> 파란 점선을 어떻게 밟아? 제가 그 속도를 몰라서. 아니 저거 봐봐. 저거 저 파랭이도 그 아까 제가 말한 미 되게 많이 만난다라는 애랑 똑같지 않아요? 어디야? 우와! 우와! 쥐지! 안 끝나네. 으아! 진짜! 괜찮아요. 루이지도 죽었어요. 어서오세요. 파랑새에 올린 영상. 아, 트위터? 내 앞에 한 놈. 으아! 나 진짜 너무 억울해! 어차피 졌어요. 어차피 졌어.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어차피 안 됐어. 어차피 우승은 파랭이. 웃겼으면 됐어. 둘 중 하나라도 성공했으면 됐어. 이기거나 웃기거나. 맨날 안점에서 다 꼬임? 야! 저거! 저거 차단해버려! 저 마리오 너 딱대! 감히 점이를 달고 와? 나한테 차단해달라는 뜻이지? 쥐지! 감사합니다. 내가 좀 잘하긴 했어. 일부러 제가 점프 안 뛰었거든요? 깃발 잡힐 것 같아가지고. 동맹 우승? 실력이지 이것도. 저거 이제 아무도 안 속아. 아무도. 와, 21점 너무 좋아요. 야! 야, 코리아 스파이 나와! 나와! 언놈이야! 누가 저런 끔찍한 미를. 두근두근. 엥? 엥? 누구지? <laughs> 모르는 사람인데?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은 거 보면은 내 방송 보고 저거 한 게 아니 맞지 않을까? 아니라고? 아니 말이 안 되는데? 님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 아, 난 말이 안 된다고 봐. 차단을 하면은 튀어나오지 않을까? 차단을 하면은? 한번 봐줬다. 한번 봐줬다. 댕청자네, 댕청자야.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관심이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기분이 나쁘네. 왜 그렇지? 오늘 좀 많이 만나서 그런가 봐. 그럴 수도 있지.
또 만났어! 근데 딴 놈이야! 제발 저미 저거! 아, 나 저거! 이씨. 아, 그냥 점이 차단 다 박아버릴까? 아, 점이만 보면 정신 나갈 것 같아. 뭐 잘 부탁드립니다. 야, 난 너 싫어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역시 저 빨수뿔의 품격. 멋있다, 멋있어. 아, 나 근데 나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잘한 게 아니었네. 덥다고 토할 정도면은. 나 너 싫어! 나 너 싫다고! 나 저거 루이지 저거 진짜 차단할까봐. 저거 분명히 백방 방송 보고 있는 사람이라니까? 저거 나 싫냐고 저거 닉네임까지 바꾼 거 봐요. 님들 봤어요? 더운 건 좋아하는데 더울 때 있는 거미들은 싫음. 근데 벌레들 진짜 너무 싫어. 벌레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 않을까? 나이스. 복수했다. 아! 나이스. 이 판 나의 우승으로 하도록 하지. 뭐야? 밑으로 가라며. 내가 어떻게 널 따라잡을 수 없을까? 야! 다 왔는데! 아, 다 왔는데. 이거 나 저거 밟힐 줄 알았어. 밟힐 줄 알았다고. 야! 이게 다 너 때문이야. 너가 이상한 미 들고 와가지고 그래. 너 누구야? 얼른 나와. 미안하다고? 알았어. <laughs> 내가 볼 것까지 예상 다 한 건가? <laughs> 이것까지 예상을 했다고? 내가 확인할 것까지? <laughs> 이거를? 우리 화해하자. 화해해. 화해하도록 해. 어때? 얼른 받아. 받으라고. 받아봐! 받았나? 거절했나 혹시? 그 새로운 파란색이 안 뜨던데. 와! 받았죠! 우리 이제 화해했어. 우리 이쁜 미 가져오는 건 어때? 아우, 순간 파란색 안 뜨길래 거절당한 줄 알았잖아. <clears throat> 이제 저격이 더 심해지려나? 근데 친구 받는 거랑 그거랑 관계가 없기는 해가지고.